14페이지 16번입니다. 자, 이런 걸 일단 표를 그리셔야 돼요. 지금 A라는 합금이 있고 B라는 합금이 있는데 여기 안에는 지금 뭐가 있다고? 구리하고 아연이 있는 거야. 자, A에는 구리하고 아연이 2대1이래. 그럼 전체를 2대1이면 3개로 쪼개야 되죠. 3개로 쪼개서 2개니까 구리가 전 A의 3분의 2만큼 들어있는 거고요. 아연은 3분의 1만큼 들어있겠죠. 자, B라는 합금은 구리 아연이 3대 4래요. 그러면 구리가 7분의 3만큼 들어있는 거고요. 아연이 7분의 4만큼 들어있는 거겠죠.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구리와 아연이 1대 1이래요. 그럼 구리하고 아연에 대한 식을 한번 적어봅시다. 구리하고 아연에 대한 식을 적을 건데, 자, 구리 A를 그냥 Ag, B는 Bg이라고 합시다. A를 Ag 섞었을 때 그 중에 3분의 2가 구리니까 A 섞었을 때 구리는 3분의 2A만큼 나오겠죠. B를 섞었을 때 구리는 7분의 3B만큼 나오겠지. 아연도 마찬가지. 아연은 A를 Ag 넣으면은 3분의 1이니까 3분의 1 A만큼 아연이 나오고요. 여기도 B를 섞으면 더하기 7분의 4B만큼 아연이 나오겠죠. 이게 지금 구리하고 아연의 무게에 대한 식인데요. 너 대 너가 몇 대 몇? 1대 1. 이런 비례식 하나 쓸 수 있는 거죠. 너 대 너가 1대 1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포함된 합금 500g. 다 섞어서 만드는 게 500이야. 그럼 A하고 B를 더하면 그게 몇 g? 500g. 우리 이거 연립하면 되는 거죠. 자, 이건 계산까지 한번 해볼까? 자, 내항곱, 외항곱. 내항곱 하면요. 3분의 1A 더하기 7분의 4B는 3분의 2A 더하기 7분의 3B네요. 자, 양변에 20을 곱할까요? 20을 곱하면 7A 더하기 12B는 14A 더하기 9B 이렇게 되겠네. 자, 넘겨서 정리하면 너 넘기고 너 넘깁시다. 넘기고 넘기면 넘어가면 7A죠? 7A가 넘어오면 3B 뭐 이런 식으로 만족하네요. 그러면 A로 바꿀까? A로 할까요? A로 바꾸면 A는 7분의 3B 라는 관계가 나오죠. 그죠? 이 관계를 여기다 뭐 하시면 돼? 대입하면 되겠지. 자, 대입까지 하면요. 대입을 하면 A 대신에 7분의 3b, 그럼 7분의 3b 더하기 b가 500이죠. 얘도 꼴보기 싫으니까 7을 곱합시다. 곱하면 3b 7b니까 10b.
10B가 곱해지면 3500. 그래서 B가 얼마? B는 350g. B가 350이고요. A는 몇 g? A는 150g. 할 수 있겠죠?